요즘 피부 좋다는 분들이 다 맞는다는 레디어스. 근데 내가 막상 맞아보니까 생각보다 효과는 잘 모르겠고 결절 부작용까지 생겼다는 분들도 계시죠. 이 레디어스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평이 갈리는 이유, 사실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레디어스가 왜 어떤 사람에게는 인생 시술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돈 아까운 시술이 되는지, 그리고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까지 제가 오늘 그 기준들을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내일의 나를 위한 건강한 피부 가이드. 안녕하세요. 내일피부의 피부과 전문의 닥터 동주입니다.
원장님, 레디어스가 인생 시술이라는 사람도 많은데 별 효과를 보지 못했다거나 결절 부작용 때문에 무섭다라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왜 이렇게 평이 갈리는 거예요?
사실 레디어스는 뭐 강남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미 많이 사용되고 있는 대중적인 시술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레디어스의 효과와 안정성에 대해서는 이미 검증이 어느 정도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레디어스에 대해서 이렇게 극단적인 평이 갈린다는 건요, 이 제품이 단순히 좋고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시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선 레디어스의 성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요, 레디어스의 주요 성분은 카하라는 미세 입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카하 입자는 겔 캐리어 안에 섞여 있어서 처음 주입했을 때는 마치 필러처럼 꺼진 부위가 살짝 채워지고 볼륨과 지지구조가 보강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레디어스를 받고 나서 의외로 이 필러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마치 필러처럼 꺼진 부위를 즉각적으로 채워준다, 맞고 나서 바로 달라진다, 이렇게들 기대하시는데 사실 레디어스는 이런 시술이 아닙니다. 레디어스는 콜라겐을 단순히 채워주는 시술이 아니라 콜라겐이 다시 만들어지도록 유도하는 시술이거든요. 겔은 수주에서 수개월이 지나면서 점점 흡수되고 분해되는데 피부 속에 남은 카하 입자 주변으로 섬유 아세포가 자극되고 새로운 콜라겐이 만들어지면서 콜라겐 공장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레디어스 시술 직후에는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가 탄탄해지고 탄력이 좋아지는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 착각하시고 어, 레디어스를 받으면 필러처럼 바로 효과를 보겠지 라고 생각하셨다가는 실망하는 경우도 종종 있게 됩니다.
그럼 비유하자면 레디어스는 양은 냄비보다는 뚝배기에 가까운 시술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음. 음. 아. 되게 참신한 비유인데요. 뚝배기는 천천히 끓지만 끓이면 끓일수록 감칠맛이 올라오잖아요. 레디어스도 천천히 시간이 지나면서 콜라겐이 재생되고 점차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시술이에요.
그런데 말씀 주신 내용 중에 그 같은 제품을 써도 완전히 다른 시술이 된다 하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음. 제가 사실 최근에 이 펜타에이라고 불리는 항노화 미용 해부 연구회 학회에 초청되어서 이 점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왔어요. 제가 이 강의에서도 가장 강조한 점이 있는데요. 바로 레디어스의 희석 비율입니다. 레디어스는 희석 비율이 거의 전부라고 봐도 될 만큼 이걸 어떻게 희석하냐에 따라서 이 체감하는 피부의 질감도 달라지고요, 시술 목적도 달라지고요, 결절과 같은 부작용 가능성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조금 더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볼게요. 어, 레디어스를 일 대일 정도로 좀 진하게 희석하게 되면 얼굴의 꺼진 부위를 채우거나 얼굴의 지지구조를 보강하거나 턱선을 만드는 것과 같이 피부를 지지해주는 힘이 생기고요, 자연스러운 볼륨 효과를 가져갈 수 있겠고요. 그에 반해서 레디어스를 일 대이 또는 일 대 삼 정도로 좀 더 묽게 희석하게 되면 전반적인 탄력을 개선하거나 또는 모공이나 잔주름을 개선시키거나 그리고 피부를 쫀쫀하게 만드는 tightening 효과를 더 메인으로 하게 됩니다. 이렇듯 레디어스는 어떻게 희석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시술이 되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요. 레디어스의 희석 비율을 결정한다는 것은 레디어스를 잘 받기 위한 첫 번째이자 마지막 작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 레디어스 시술을 고려한다고 하시면 본인이 기대하는 시술 효과와 목적에 따라서 이 병원에서 레디어스의 희석 비율을 어떻게 정하고 있는지 시술 전에 반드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희석 비율은 진하게 할수록 좋은 거예요?
음. 어, 레디어스의 희석 비율을 결정할 때는요, 어떤 비율이 정답이다 이게 아니라 이 비율이 어떤 목적이냐 입니다. 사실 피디님처럼 물어보시면 대부분의 병원의 의료진에서는 레디어스의 시술 목적과 효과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렇게 정석적으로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다만 레디어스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해보면요, 일 대일로 진하게 희석했을 때 오히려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총량이 가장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디어스를 좀 많이 써본 숙련된 의료진일수록 약간 사골국물 같이 조금 진한 레디어스를 쓰는 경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결절 부작용도 이 희석 비율이랑 관련이 있을까요? 어떤 비율로 희석해야 안전한 거예요?
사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결론적으로 레디어스의 결절 부작용은 잘못된 시술 방법 그리고 잘못된 희석 방법 때문에 기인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레디어스가 한쪽에 뭉쳐서 들어갔거나 또는 희석이 잘 안 됐거나 또는 너무 얕게 들어가면 뭉친 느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디어스 시술 직후에는요, 단단하게 뭉쳐진 느낌이 들 수 있는데 길게 보더라도 약 한 달 내에 만져지는 것은 레디어스의 씨엠씨 겔이거나 정상적인 콜라겐 재생 과정이라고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 조약돌처럼 딱딱하고 경계가 딱 만져지는 덩어리가 있으면 그때는 조심스럽게 결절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이 결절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염증성 결절이고요. 상대적으로 조금 빨리 나타나고요. 희석 비율의 문제이거나 분포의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염증성 결절 또는 육아종이라고 하는 건데요. 얘네들은 보통 수개월이 지나거나 또는 일 년 뒤에 갑자기 딱딱하게 만져지면서 붓고 아프고 이런 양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건 내 몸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면역 반응이 갑자기 생기면서 레디어스를 외부 물질로 인식하고 얘네들을 감싸면서 생기는 반응이기 때문에 사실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런 레디어스의 다양한 부작용까지 시술 전에 충분히 상담받아 보시고 들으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레디어스 결절 때문에 너무 무서워서 시술을 꺼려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사실 근데 레디어스 사용량이 가장 많았던 미국의 성형외과학회 통계에 따르면 레디어스의 결절 부작용은 다른 콜라겐 부스터와 비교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그다지 특별히 위험한 시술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입 주변이나 목 주변과 같이 피부가 얇은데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많은 부위를 시술할 때는 희석 비율을 좀 더 신경 써서 결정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움직임이 너무 과도하다면 이를 적절히 보완해 줄 수 있는 시술을 추가적으로 병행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목 주변이나 입 주변 주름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은 분에게 레디어스 시술을 할 때는 시술 전 이 주에서 사 주 전에 먼저 보톡스 시술을 해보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시술하고 나서 멍들고 아프면 그것도 부작용이에요?
음. 사실 레디어스가 구멍을 뚫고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뭐 부기나 멍이나 통증은 굉장히 흔하고 예측할 수 있는 부작용이에요. 일반적으로 이 팔자나 입가나 마리오네트 라인처럼 피부가 얇은데 혈관이 많은 부위는 멍이 잘 들 수 있어요. 특히나 육십 대 이상이시거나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작은 자극에도 피부 혈관에 데미지가 받을 수 있어서 멍 붓기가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시술 후에 중요한 일정이 있다, 절대 멍이 들면 안 된다 라고 하시면 좀 조심스럽게 그 일정 뒤에 레디어스를 받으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레디어스는 멍, 붓기나 통증이 다른 시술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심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주사 마취만 좀 해줘도요, 사실 제 환자분들은 통증 없이 웃으시면서 받으실 수 있는 시술입니다. 멍이 생기더라도요, 대부분 일주일 내로 좋아지고요, 체질에 따라서는 이, 삼 주 정도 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빨리 멍을 좀 빼야겠다 하시면 초반 이, 삼 일 정도까지는 냉찜질을 해주시고요, 그 이후부터는 온찜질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플러스 제가 드리는 꿀팁은 멍크림도 같이 발라주시면 훨씬 빨리 멍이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마사지 같은 것도 도움 될까요?
음. 일단 이 레디어스의 국제 가이드라인에 따르면요, 시술 후에 마사지 하는 것을 추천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 너무 열심히 마사지를 하다가 레디어스가 다른 부위로 이동하는 경우가 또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해하기 쉽게 실제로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방법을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만약 목이나 앞볼처럼 레디어스를 넓은 부위에 시술을 하게 될 때는요, 이 레디어스 입자가 뭉치지 않게 부드럽게 펴질 수 있도록 마사지하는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보통 오 일 정도 유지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목에 이 가로주름과 같이 이 탄력 저하가 조금 심한 부위에 집중적으로 레디어스를 주입한 경우에는 이 부위를 조금 더 집중해서 약간 부드럽게 더 펴주거나 살짝 잡아당기는 식으로 최대한 좀 잘 펴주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팔자나 이 마리오넷 부위는 이 레디어스를 좁은 부위에 층층이 쌓듯이 시술을 하는데요. 이 경우는 잘못해서 힘을 과하게 가하게 되면 다른 부위로 이렇게 이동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위는 사실 마사지를 거의 하지 않거나 하시길 원하시면은 정말 젠틀하고 부드럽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원장님, 그러면요, 레디어스 시술 받는 분들 입장에서 이건 꼭 체크해야 한다 싶은 포인트도 딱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시술의 목적에 맞게 희석을 하느냐입니다. 볼륨 목적일 때와 피부 탄력 개선 목적일 때 희석 비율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는 약물을 골고루 퍼지게 할 수 있는 테크닉을 쓰느냐입니다. 레디어스는 필러처럼 한 곳에 많이 넣는 시술이 아닙니다. 골고루 잘 퍼트려야 안전하고 효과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깊이가 적절한가입니다. 레디어스는 너무 얕게 들어가도 안 되고요, 너무 깊게 들어가도 안 됩니다. 적절한 층에 들어가야 결절의 위험성도 적고요, 효과도 오래 지속됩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요, 레디어스는 많이 넣어서 좋아지는 시술이 아니라 골고루 적당하게 넣어야 예뻐지고 안전한 시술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레디어스 이야기를 하면서 혈관을 막거나 누르는 괴사, 실명 이야기는 하지 않았죠. 그 이유는 미국 성형외과 통계에 따르면 레디어스는 원액을 써도 혈관 부작용의 확률이 만분의 일 정도고요. 저희처럼 일 대일 이상으로 희석을 하면 백만 분의 일로 굉장히 적게 줄어듭니다. 사실상 레디어스는 제대로 된 시술 방법만 지킨다면 혈관 사고의 위험성은 거의 없기 때문에 적절한 의료진만 잘 만나서 시술을 받으신다면 혈관사고, 실명, 괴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레디어스 시술 후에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이건 꼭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레디어스는 피부에 넣는다고 끝나는 시술이 아니에요. 결국에는 내 몸이 콜라겐을 만들어야 완성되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시술 효과를 좀 더 잘 보고 싶으시다면 귀찮을 수도 있지만 식사도 잘 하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요. 술, 담배는 조금 멀리 하시고요. 적절한 운동과 식이습관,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레디어스 효과 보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히려 거울을 지나치게 자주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이 계신데 그건 도움이 안 됩니다. 레디어스는 단순히 좋고 나쁜 시술이 아니라 기준을 정해서 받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의 핵심은 희석 비율, 분포, 깊이 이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무서워서 안 해야지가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올바른 기준을 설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직접 답변 달아드릴게요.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 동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